네, 지금 시각은 여덟 시 십구 분입니다. 일어나서 한번 오늘의 하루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 지금 영하 사 도입니다. 영하 사 도. 시간은 여덟 시 사십 분이고요. 제가 바로 연습장을 가면 그 저희 나이대 되면 몸 안 풀고 연습장 가면 다치거든요. 그래서 집 앞에 웨이트장이 있어요. 그 웨이트장 가서 몸 풀고 일단 연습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와, 바다다. 이제 연습장에 도착했고, 이거는 나이가 서른이 넘어가면 이게 또 금방금방 까먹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연습해야 될 거를 적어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날씨도 굉장히 춥기 때문에 공을 많이 치는 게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중점적으로 연습을 하는 모습을 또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저는 다시 골프장에 오늘 일이 있기 때문에 일을 하러 왔습니다. 잘 나올라나? 저 유니폼이, 동계 유니폼이 상당히 예뻐요 지금. 와, 말이 되나 이게. 가볼게요 한번. 오늘 제가 쓸 카트는 알 십삼입니다. 잘해보자. 저희는 오늘도 일단 영상, 영상으로만 날씨가 올라가면 무조건 풀팀입니다. 풀팀. 와, 연습 끝나니까 날씨가 이렇게 좋아지네. 아, 말이 되나. 아주 잔디가 푸릇푸릇합니다 지금. 겨울인데 저희는 양잔디를 쓰기 때문에. 와, 카트 봐라 이거. 와, 카트 엄청 많아요. 찍을게요.
예, 붕어빵 있습니다. 몇 개 드릴까요?
저희 지금 붕어빵 서비스가 있어서 맛있겠죠? 일단 두 분 오셨고요. 두 분은 아직 안 오셔서 잠깐 또 대기하러 가보겠습니다. 저 지금 이지찬이랑 같은 방 쓰시고 있죠?
아, 네.
이지찬 예, 평소에 성격이나 이런 거 어떤지 한번 말해주세요.
어, 좋은 형이긴 한데 확실히 제정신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지금 한 시 십오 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나인턴이 끝나고 잠깐 쉬는 시간입니다. 일단 대기가 좀 많아서 조금 지금도 약간 패턴 연습 좀 하고 그러고 다시 열심히 후반 진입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et it. 안녕 고라니. 안녕 고라니. Go go go. Nice.
오, 좋다. 와, 와! 나이스 퍼팅. 네, 지금 시각은 네 시 이십삼 분입니다. 이제 다 끝내고 잠깐 밥 먹고 다시 연습장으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 뭐 큰 사고 없이 무탈하게 무사히 하루가 끝났어요. 지금 이제 카트 데려가고 있고요. 아유. 오케이, 네, 이따 뵐게요. 야, 밥이 진짜 오늘 진수성찬이다. 예, 맞지?
<laughs> 밥 잘 나오네.
강지바, 너 영상 올라가도 되냐?
아니요.
잘생겼어.
아, 안 돼요.
네, 지금은 다섯 시 오 분이고요. 연습장을 다시 왔습니다. 사람이 엄청 많아요, 지금. 일단 연습해 볼게요. 네, 지금은 여섯 시 반이고요. 이제 끝나고 일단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네.
좀 뭔가 이제 posture 상체의 각이 막 일어서서 그런 게 아닌가 싶은데 한번.
네. 그래서 예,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서 어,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 것 중에 하나가.
네, 지금 시각은 밤 아홉 시 십 분이고요. 집에서 좀 피곤해서 한숨 잤습니다. 한숨 자고 저희 숙소 지하에 웨이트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또 사람도 없고 개꿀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복근 운동 좀 하고 그 다음에 스윙도 좀 하고 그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은 열 시 이십 분입니다. 아, 오늘 진짜 제 목표가 하루를 되게 길게 쓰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진짜 제대로 길게 쓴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번에 솔직히 그 캐디 일하는 영상도 올리고 싶은데 그 저희 촬영이 좀 안 돼가지고 그거는 나중에 혹시나 기회가 된다면 그런 영상들을 올릴 거고, 네, 아침 일찍 해 뜰 때 왔는데 지금 벌써 밤 열한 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하, 저는 또 내일도 열심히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이상입니다.